샬롬, 사랑하는 더힐가족 여러분과 말씀을 나눔이 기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15장 1절에서 21절이고 1절과 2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아멘. 민수기 14장 43절에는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함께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진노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15장에서는요, 갑자기 하나님의 온도가 확 다르게 느껴집니다. 2절과 18절, 내가 인도할 땅에 들어가서 혹은 들어가거든 이라는 말씀을 하시며 분명 14장에서는 함께하지 않겠다고 하신 하나님께서 다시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14장과 15장을 지나며 하나님의 등돌리심과 동행하심, 냉담함과 친밀함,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망과 희망이 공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종종 헷갈리기도 합니다. 우리는 제사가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려진다는 말씀에 주목해야 합니다. 3절, 7절, 10절, 13절, 14절에는 반복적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제사를 드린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말의 뜻은 하나님께서 제사하는 사람과 그의 인생을 받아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니 지금도 여전히 용납하시고 받아주시는 사랑과 은혜가 용서받지 못할 반역을 행한 이스라엘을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기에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인격적이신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깊은 아픔과 고뇌를 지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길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15장의 율법이 등장한 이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로운 수용에 힘입어 무엇을 해야 할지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15장에 주신 말씀을 바탕으로 여기까지 지나온 여정 가운데 함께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들의 참된 정체성을 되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너진 공동체의 기초를 회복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의 뿌리 깊은 불신과 배은망덕한 상황 가운데도 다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한 가지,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과 은혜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존속하고 보존되고 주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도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아직 게임 끝나지 않았어요. 비록 내 삶이 지독한 죄성과 연약함, 실수와 허물투성이일지라도 하나님의 여전한 은혜를 의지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흘리신 피의 언약에 온전히 기대해야 합니다. 나의 한계와 불확실하고 우울한 상황으로 인해 포기하고 싶으시다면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고 받아주셨다는 것을요. 그리고 우리의 삶은 끈질긴 주님의 사랑 때문에 지탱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 포기하지 않는 은혜에 힘입어 여러분도 포기하지 않는 하루를 사시길, 하나님께서 흠향하시는 예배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샬롬.